다 어렸을 때 노란 사과도 먹었다고. 아이고, 노란색하고 이거 겨자색하고 너무 이쁘겠다, 우리 애기. 우리 빨간색하고. 노란 사과. 사진 하나 찍어줘요. 응? 자, 뭐가 칼이야. 자, 보세요. 아마, 오구, 고개를 떨면서 먹는다. 맛있어요? 엄마가 노란 사과 먹는 거 찍어주죠? 응, 응, 응. 어, 아, 맛있는 거 뭐, 소리 지르네. 응? 응? 맛있어요? 자, 응. 응. 맛있는 것만 먹으면 아주 소리가 아주. 초록색 사과도 줄까요?
아니라.
초록색 사과 먹을 때 표정 좀 보자. 여보, 초록색 사과 좀 갖고 와. 여기 그린 사과. 한번 더. 거기 여기 앞에 있잖아. 자, 노란 사과 먹고 그린 사과도 먹자. 그린 사과 먹는 표정을 한번 보려고. 가운데만 그 씨 있는 데만 살짝 칼로 이렇게 빼갖고 와요. 자, 아이고, 아이고. 지도 깎아라면은 지 혓바닥을 내밀어. 이제 그린 사과 주세요. 엄마 쳐다보느라고.
뭐?
봐, 이제 그린 사과.
아버지가 잘라줄게.
이게 금방 노란 사과 줬죠, 이거? 근데 이번에는 또 쳐다보는 거 봐, 이거 그린 사과. 이제 그린 사과 이 표정 좀 보자. 그린 사과는 하율이 오빠가 진짜 좋아하는 거거든. 봐라. 이 표정 봐봐. 뭐? 뭐? 맛이 다르네? 표정 안 찡그리네, 얘. 아이고.
껍질은 그냥 먹어도 되는데.
야. 마지막 한 번 더. 어메, 막 팍팍 나와버리네. 오, 잘 먹는다. 그린 사과도. 싫텐데. 자, 그린 사과 보여줄게요. <laughs> 좀 쉬죠?
날라간다, 날라간다.
<laughs> 좀 쉴 텐디, 이거.
그거 다 먹어도 돼. 그건 맛있는 거야.
이 그린인가 쳐다보는 거 봐. 아이고, 이거 그린이야. 이건 옐로우고. 어디, 여기 이제 동영상 끄고요. 사진을 하나 찍어주세요.